들어오면서부터 벌써 그 들어온 사람들이 이 눈빛이 틀려.
음.
눈빛이. 그리고 걔 혼자만 와? 귀신이 따라올 거 아니야. 근데 귀신이 여기 들어올 수는 없어. 우리가 영으로 다 느껴지는 거지. 그치? 어떤 조정에 의해서, 어, 조정에 의해서 귀신병이 들린 거 아니야. 귀신의 조정. 어.
방금 전에 귀신 이야기 했잖아요.
날 두고 진데 왜 자꾸 귀신 얘기해.
아, 방금 전에 귀신 얘기 했으니까. <laughs> 빙의, 뭐 귀신의 이제
어. 귀신 들린 거.
그쵸.
응.
들려서 온 사람들을 딱 봤을 때, 아, 이 사람 귀신 들렸다.
응.
이게 보여요?
응. 느껴지지.
어, 어떤 특징들이 있어? 그런 사람들.
틀리지. 여러 가지, 여러 가지야. 근데 벌써 이렇게 들어오잖아. 어? 이렇게 들어오면, 들어오면서부터 벌써 그 들어온 사람들이 이 눈빛이 틀려.
음.
눈빛이. 그리고 걔 혼자만 와? 귀신이 따라올 거 아니야. 근데 귀신이 여기 들어올 수는 없어. 우리가 영으로 다 느껴지는 거지. 그치? 어떤 조정에 의해서, 어, 조정에 의해서 귀신병이 들린 거 아니야. 귀신의 조정. 어. 우리 집에 그 남자분이 한번 왔었어. 남자분이 왔는데 내가 봤을 때는 이거는 완전히 이 피골이 상접해 간다. 완전히.
뼈밖에 없어요?
아니 그렇게 되는 가정. 얼굴이 하얘갖고 온 거야.
어.
그래서 기접을 한다는 거야. 그러면서 우리 집에 오기 전에 오기 전에 삼십 분 전에도 하고 왔대. 어? 그러면서 살려주세요 그러는 거야. 살려주세요. 귀신이랑 진짜 이렇게 한다는 거야. 기접을 한다고.
잠자리를 한다고 귀신하고? 네.
하루에 일곱 번 여덟 번씩 한대. 이게 직장을 다니는데 직장을 다니는데 이 직장 생활을 하기 힘들 정도로 그런다는 거야. 그러면서 살려주세요 막 그래. 선생님 진짜 미칠 것 같다고. 살, 젊은 사람이니까 살려주세요 그러는 거야. 그러더니 응, 그러면 살려줄게. 그럼 그 귀신이 본인한테 어찌됐든 귀접을 하고 귀신이란 존재가 있지 않냐. 어? 그랬더니 그 얘기를 하고 내가 살려줄게. 그럼 그 귀신을 없애든지 하자 그랬더니 눈빛이 딱 바뀌어. 눈빛이 딱 바뀌면서 아니에요. 제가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말을 여기 법당에 신당에 앉아서 나하고 상담하는데 그 말을 계속 반복적으로 하는 거야. 살려주세요 했다가 또 아니에요 했다가 그 말을 계속 반복적으로 했는데 우리는 알잖아. 저거 귀신의 조정이구나. 그걸 알잖아. 그럼 내가 얘기를 했어. 귀신을 이기셔야 돼. 본인이 살려달라고 한 소리가 맞는 소리야. 응? 그랬더니 미치겠다는 거야. 시도 때도 없이 그런데. 근데 그게 처음에는 뭐 귀신이다, 귀접이다, 뭐 이런 거 알았다. 나중에 이게 점점 이게 자기도 모르게 익숙해지는 거야. 그게 익숙해지고 자기는 뭐 힘이 들지만 그 어느 정도의 쾌감도 있다라는 거지.
음.
심각한 거 아니냐고. 어? 뭐 시도 때도 없이 그런데, 시도 때도 없이. 시도.
그분 어, 그분 어떻게 했어요? 그래서.
그러더니 귀신이 씌어갖고 오잖아. 귀신이 빙의한 자나 이런 사람들의 공통적인 거.
네.
이거, 이거는 내, 내 소신이야. 보면 거짓 그런 사람들이 오면 빙의한 자나 이렇게 해서 귀신을 내보내자 이러잖아. 그러면 구십 퍼센트가 안 해.
음.
구십 퍼센트가 안 해. 어, 뭐 진짜 귀신같이 막 이러고 막 구토하고 막 이러는 사람도 있었어. 어? 뭐 어떤 사람은 언니가 빙의가 돼갖고 있으면 어, 그럼 언니를 좋은 데로 보내야죠 이렇게 했다가, 왜요? 우리 언니인데요. 우리 언니랑 같이 있으면 좋죠. 이렇게 이렇게 바뀌어 말이. 앉아있는 어, 어, 어.
갑자기, 갑자기 달라져요?
언니인데, 우리 언니인데, 응? 언니랑 같이 있으니까 좋은데 왜 언니를 보내냐고 막 이러는 사람들. 이게 귀신병이야, 귀신병. 자기의 어떤 생각이나 의지가 없어지는 거야 점점. 그러면 어떻게 돼? 나는 그 사람이 되게 궁금해. 지금 어떻게 하고 있나. 그 남자 기접한다는 사람 있잖아.
네.
그래갖고 결국은 어, 제가 한번 이겨보겠어요. 그럼 이때까지 안 이기고 귀신이 한번 하자 그러면 하고 했었냐? 어? 그건 아니지 않냐. 그랬는데도 네 선생님 그것 때문에 정말 살고 싶어서 왔어요. 그래, 그렇게 얘기를 해. 그러면은 그럼 살아야 되지 않겠냐? 그러면 금세 또 말이 바뀌어. 금세.
음.
그러니까 이거 조정이라고 봐야 돼. 그러면은 이거는 예를 들어서 자기 의지로 못하는 거잖아. 조정이니까. 귀신이 뭔지 아는 거지. 자기를 쫓아내고 어? 하려는 걸 아니까. 얼마나 좋아. 젊은 놈 가지고 매일 밤이면 밤낮 없이 그래서 하고 있는데. 보이는데 이렇게 누워있으면 진짜 귀신이 진짜 뭐 어디 텔레비에서 보고 영화에서 보는 이렇게 머리 풀어헤친 귀신이 위에서 이렇게 쳐다보고 있고 하고 그런 걸 다 안 돼. 보인대 그게. 자기 눈으로. 안 무섭냐고. 그 귀신하고 어, 기접을 하는데 안 무섭냐 이러면, 그게 처음에는 무서운데 나중에는 그게 무섭지가 않더라는 거야. 그럼 같이 미치는 거 아니야 그거는? 그거 같이 미치는 거야 내가 봤을 때는 이거. 그래서 나는 그 사람이 아직도 궁금해. 어떻게 됐나. 지금 그런 귀신이 씌어서 있는 사람이나 오면 벌써 이 눈빛 틀려지고 있지.
일단 그런 특징들이 있다.
눈빛, 눈빛이 틀려지고 눈이 떨리고 손이 떨리고 뭔가 불안증이 갑자기 보여. 그 사람한테 편안한 모습이었다면 뭔가 불안해하는 기색이 분명히 보여. 그리고 절대 나와 눈을 못 마주쳐. 앉아서 절대 못 마주치고 그런 특징들. 그리고 냄새가 나.
이상한 쾌쾌한 뭐 이상한 냄새. 금방 씻고. 그 남자도 그랬어. 삼십 분 전에 하고 씻고 왔대. 신당을 와야 된다고. 근데 나는 그 사람한테 쾌쾌한 냄새가 나는 거야. 이렇게 가까이 앉기가 어, 그럴 정도로 냄새가 나고, 그 귀신의 이 어떤 빙의나 이런 사람들은 우리가 봤을 때 분명히 보이고 그 특색이 분명히 있어.